지인에게 소개를 받아 LG화학에서 청소년 환경지킴이를 모집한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라이크그린이라는 프로그램인데 이지에스 분야 리더 양성을 위해 대학생 멘토를 두고 아동 청소년의 환경 및 사회의식을 키워나가는 온라인 멘토링 프로그램이에요. 지구온난화, 책임, 에너지, 생태계, 차세대 기술 이렇게 다섯 가지 분야로 지원을 받았는데요. 저희 아이는 평소에 에너지를 관심이 있어 하기도 했고 그리고 제로하우스를 만드는 건축가가 되어보는 활동을 해보고 싶다고 해서 이번에 에너지 분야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원서랑 자신을 잘 표현할 수 있는 동영상을 삼십 초 이내로 작성해서 내라고 했는데요. 그렇게 내고 얼마 전에 합격 소식을 받고 이렇게 웰컴 키트가 저희 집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그럼 여기 welcome 박스 안에 있는 게 뭔지 한번 열어볼까?
좋아. 아. 오잉?
뭐지? Name tag.
오. Like green.
아, 여기 있네. Welcome 박스 구성품.
응,
맞춤형 명찰 워크북.
응,
업사이클링 카드 지갑, zero waste 연필.
응.
이게 카드 지갑인가 보다.
오, 페트병으로 만들었나, 혹시?
예쁜데? 혹시? 개시를 완료한 현수막으로 멋지게 만든 카드 지갑이래.
어, 이게 현수막이었어?
응, 현수막으로 만든.
어, 멋있다. 색깔 괜찮다.
어, 색깔이 되게 예쁘네.
응. 카드 넣고 다니면 되겠다. 도인 청소년증 넣고 다니면 되겠네. 자, 그리고
Zero waste 연필.
한번 열어볼까?
오, 두꺼워, 두꺼워.
오잉? 오, 되게 멋지다.
이거는 뭘로 만들었을까? 커피 점토로 만든 zero waste 연필.
커피 점토?
어, 커피 점토가 뭘까?
오, 신기하다. 근데 되게 두껍다. 한번 어디다 써볼까?
어. 오,
어때, 써지는 게?
느낌이 좋은데?
오, 그래? 부드럽게 써지는 것 같아.
어, 써봐.
LG? 오!
어, 그치. 뭔가 좋지.
응,
여기에 커피콩 모양이 그려져 있고, Yes, it's coffee.
응. 어,
음, Coffee grounds upcycle 이라고 적혀있는 것 같은데.
어,
커피로 만든 거래.
오케이. 다음 거 한번 볼까?
이게 그 워크북이야.
Like green.
한번 열어볼까? 워크북은 뭘 하는지 이제 앞으로 몇 주간은 또 해야 되잖아.
여기 밑창. 그린이 <laughs> 여러분 환영합니다.
너는 무슨 분야로 지원했었지?
에너지 분야로 지원했었던 것 같아.
글로벌 워밍, 지구 온난화에 대해서도 얘기하는 것 같고. 슬로건과 포스터 만들기도 있네.
오,
오, 온실가스 이산화탄소 백 퍼센트 활용하기. 이산화탄소, 우리가 한 달 동안 만드는 이산화탄소 조사하기도 있고, 배출 줄이기 위해 무엇을 노력해야 되는지 방법도 해야 되네. 야, 이거 보통 일이 아닌데?
어렵겠는데?
<laughs>
힘들겠는데?
그러게. 쓰레기, 모으면 자원.
버리면 쓰레기, 모으면 자원.
이게 그건가 보다, 업사이클링.
어.
일주일 동안 내가 만든 쓰레기 중 가장 많은 재질은 무엇이었나요? 쓰레기를 만들지 않기 위해 내가 사용한 방법, 쓰레기를 줄일 수 있는 아이디어는 무엇인가요? 이거를 이제 팀끼리 모여가지고 하는 거구나.
음, 근데 이거는 정확하게, 명확하게 답이 나와 있어.
음, 뭐, 아, <laughs> 그럴 것 같아, 나도.
비닐 아니면 플라스틱이야. 어.
넘겨볼까?
이건 뭐야? 문제인식, 문제인식 활동.
쓰레기 일기가 있네.
쓰레기 얘기는 뭐야?
어, 야, 이거 몇 주 동안 고생 좀 하시겠습니다.
아, 음.
자, 넘겨볼까?
아.
근데 이거 하면은 쓰레기 양은 확실히 줄 것 같아. 네가 <laughs> 관리를 하니까 이제.
프로젝트 미션. 쓰레기를 이용한 작품이나 생활용품 만들기.
음. 그리고
사회를 바꾸는 지속, 지속가능 경영 이에스지.
어, 그러니까 첫 번째는 design thinking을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뒤로 넘겨볼까? 그 다음에 문제인식 활동, 그 다음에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는 기업은 어디일까?
그 다음에 프로젝트 미션을 같이 하겠구나. 그러면 문제인식 활동은 이제 네가 스스로 하는 게 되겠고, 프로젝트 미션은 팀끼리 같이 모여서 하는 게 되겠구나.
어. 음.
이거 팀 모여가지고 다 이제 팀 프로젝트를 한 다음에 잘한 팀은 상도 준대.
창조선대?
어. 그럼 우리 이제 컴퓨터로 일정을 한번 볼까?
그래.
앞으로 너가 뭘 해야 되는지 한번 볼까? 그러니까 요번 주부터지?
아, 이번 주부터.
그래서 대학생 멘토들이랑 만남을 하는 거고, 온라인 줌으로 발대식을 할 거래.
음. 팀별 온라인 멘토링. 대학생 멘토 선생님과 함께하는 주제별 팀 모임.
그러니까 한 다섯 번 정도 하나 보다.
여기 다섯 개.
어, 주 일 회 다섯 번씩 토요일 날 오전에 진행하네. 그 다음에 그린 콘서트,
친구들을 온라인으로 초청하여 함께하는 유튜브 스트리밍 과학 환경, 환경 강의.
음, 수료식은
이 개월의 환경지킴이 활동 마무리를 축하하는 온라인 수료식.
마지막으로 그린 페스티벌은
전문 연사와 함께하는 온라인 과학 환경 교육 포럼.
뭐가 제일 재밌을 것 같아?
나는 유튜브로 하는 게 가장 재밌을 것 같으니까 그린 콘서트를 뽑.
활동 혜택은 활동 우수팀 시상이랑 웰컴 키트 제공, thirteen sixty-five 봉사시간 여섯 시간 부여, 참가비는 무료네. 주요 활동을 볼까? 팀별 멘토링. LG화학 대학생 멘토 멘티 다섯 명과 함께 오 주간 온라인 멘토링을 진행한대.
학교에서는 배울 수 없는 과학, 환경, 사회 관련 주제를 함께 알아보고 프로젝트 미션을 수행하는 시간이다. 다른 지역에 사는 멘토 선생님, 친구들과 온라인으로 만나 보내게 될 즐거운 시간 기대해도 좋, 좋대. 기대할 수 있나 보다.
오, 그린 콘서트도 재밌겠다, 진짜.
겨울방학 동안 친구와 가족, 가족 내 주변 친구들의, 주변 이웃들에게 이에스지에 대한 지식을 뽐내오라고? 예, 에너지, 이거.
에너지, 분- 아, 그래서 그린이구나.
지알이엔.
어, 지알이이엔 다 합쳐서 그린이었구나. <laughs> 에- 에너지,
그걸 왜 몰랐어? 집이 에너지를 만든다고? 에너지 자립마을과 제로하우스를 만드는 건축가가 되어보는 활동을 진행합니다. 사실 내가 이걸 보고서 지원을 쓴 건데, 에너지.
맞아.
약간 워크북을 보니까 그거랑 관련된 거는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아니야, 또 이제 발대식 해서 보면은 관련 있는 그 분야로 갈 수도 있지.
잘 보셨나요? 아이가 환경이나 에너지에 관심이 많다면 이런 행사에도 참여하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